이번에 시음할 어, 위스키는 와일드터키 증류소에서 나온 어, 러셀 어, 리저브입니다. 이 위스키는 좀 특이한데요. 어, 가장 최근에 와일드터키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나왔고 와일드터키의 마스터 어, distiller가 있는데 어, 이제 지미 러셀이라는 굉장히 전설적인 master distiller하고 그의 아들인 이제 에디 년에 가까운 그런 증류 경험을 어, 축적해가지고 요 러셀이라는 본인들의 이름을 따가지고 러셀 리저브라는 어, 위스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삼 년도에 나왔는데 어, 버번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러셀이 지금 가장 최근에 핫하게 굉장히 유명해진 어, 위스키 중에 하나고, 좀 맛있다라는 평이 굉장히 어, 좋아서 밸런스랑 이제 가격 대비 굉장히 훌륭한 맛이라는 맛을 어, 낸다는 어, 그런 평이 좀 많이 있습니다. 요거는 어, 특이하게 여기 밑에 보면 싱글 배럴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여기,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싱글 배럴이라는 뜻은 어, 원래는 위스키를 어, 숙성시킬 때 오크통에다 숙성시키는데 여러 오크통에다가 한 번에 숙성을 시킵니다. 그래서 각 오크통에 숙성시킨 게 어떤 거는 밑에 있고 어떤 거는 위에 있고 어, 어떤 거는 구석진 데 있고, 그리고 오크통마다 또 컨디션들이 또 달라서 막상 까보면 맛이 조금씩 다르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의 맛의 평균을 내기 위해서 원래는 전부 다 뜯어서 이제 한 개 큰 오크통에다가 전부 다 섞, 어, 부은 다음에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 병입해서 보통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요 싱글 배럴이라고 써져 있게 되면은 이제 한 개 오크통에서만 추출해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음.
그래서 한 개 오크통 하나에, 하나에 어, 이런 위스키의 맛을 내기 위해서 어, 그런 온도나 그런 배럴의 상태나 이런 것들을 조절해서 한 개 오크통에서 숙성한, 어, 숙성해서 추출한 위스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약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초반대 어, 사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반 대형마트에는 없고요.
음.
어, 몰트 위스키를 파는 전문점에서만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전 엄청 비쌀 줄 알았거든요.
아, 위스키가 보통은 싸게 사면 삼만 원대, 사만 원대니까 그런 뭐 일반적인 버번 위스키보다는 좀 프리미엄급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에디 러셀하고 이제 지미 러셀의 요 밑에 사인이 각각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
도수가 어디 있지? 아, 도수는 오십오 도입니다. 백십 프루프여서, 어, 오십오 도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거랑, 어, 비슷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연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음. 비슷해요. 음.
어, 향은 <clears throat> 바닐라 향이 훨씬 강하네요.
음.
맞죠?
네, 그리고 얘는 레어보다 확실히 알코올 향이 덜 나요.
네.
음.
아까 레어브리드는 딱 맡았을 때 바로 그냥 알코올이 빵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이거는 어떻게 좀 부드러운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음. 음.
약간 크래커나 빵 같은 그런 느낌도 많이 나고,
혹시 옥수수 베이스여서 그런지 되게 달짝지근한 향이 다 인상 깊은 것 같아요. 아, 전 약간 레어보다 향이 알코올이 좀 덜 나길래 아, 마셨, 마셨을 때 약간 백일 쪽에 더 가깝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 얘는 레어 쪽에 <laughs> 가깝네요.
이것도 딱 마시자마자 알싸한 게 그냥 팍 터지는 그런 느낌이 강하네요.
네. 음.
레어브리드가 아까 되게 진하고 약간의 그런 cask에 있는 원액의 느낌이 확 느껴지는 개성이 좀 강했다면은, 이 러셀은 뭔가 먹었을 때 비슷한데 훨씬 부드럽고 약간 밸런스를 많이 잘 맞춰주는 그런 느낌, 네, 좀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약간 뭔가 부드러운 강함 이렇게 순서를 매기면은 이제 팔십일, 백일, 그리고 러셀, 레어 약간 요 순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뭔가 레어는 조금 더, 더 세고 스파이시하고 풍미 빠방 약간 이런 느낌이 얘는 그거보다는 향이 확실히 조금 약하다 보니까 더 부드럽게 더 마시기 편한 것 같아요. 레어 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놨는데 어 너무 약간 센데 센데 해서 이제 아들과 합작해서 아 조금 더 사랑받을 수 있는 약간 부드럽게 가공을 한 것 같은데 저는 레어보다는 얘가 더 뭐, 마시기 편한 것 같아요, 확실히.
스파이시함도 어, 아까처럼 남아있, 남아는 있는데 막 알싸함이 막 그렇게 세진 않아서, 네.
음, 되게 on the rock으로 먹어도 좋고 그냥 neat로 먹어도 좋고 어, 되게 다 좋아할 것 같은? 뭔가 팔십일이나 백일은 조금 막 너 약한데? 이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얘는 위스키를 만약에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요, 요 라인 정도부터는 되게 많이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입문자들은 아니에요.
좀 진한데 밸런스 있는 걸 좋아하면은 요 러셀을 어, 택하면 될 것 같고, 좀 진한데 그냥 나는 진하고 센 거, 어, 원액을 먹고 싶다면 레어브리드를 먹는 게 어, 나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버번을 뭔가 막 사실 버번 위스키는 neat로 먹은 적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어 되게 매력 있네요, 얘, 얘, 이 라인은.
음, 버번은, 버번을 이제 요런 그 러셀이나 이제 레어브리드 같은 프리미엄급 말고 이제 좀 저렴한 버번들은 콜라를 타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콜라랑 궁합이 좀 잘 맞아서, 어, 잭콕처럼 버번콕이라는 칵테일이, 어, 있을 정도로 그냥 버번에 콜라를 타서 드시면은 굉장히 가벼우면서 이제 콜라의 그런, 어, 약간의 청량감과 담은 아마 요 지미 러셀하고 에디 러셀이 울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충분히, 충분히 그럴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열심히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neat로 먹으라고 만들었으니까 네. 향이 굉장히 좋고 밸런스가 좀 잘 맞았던, 어, 러셀 리저브, 어, 위스키였습니다.